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샬롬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토요일입니다. 내일 귀한 성일을 맞이하기 위하여 오늘 하루를 경건하게 보냅시다. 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결단이 우리에게 있는 토요일이 되면 좋겠습니다. 저는 누가복음 팔 장 말씀으로 계속 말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광풍을 만난 것입니다. 예수님을 함께, 예수님과 함께 가고 있는데 광풍을 만났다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을 잘해도 내 삶 가운데 위기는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생각하기를 내가 하나님 앞에 견실히 서 있으면, 확고히 서 있으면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는, 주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지나고 있는 제자들에게 광풍이 찾아왔다라는 이 말씀의 의미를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신앙생활 잘해도 하나님께서는 광풍을 통해서 내 삶에 원하시는 계획들을 이루어 가실 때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배 안에서 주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배 안에서 주무시는데 광풍이 났으니 제자들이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아우성하고 두려워하고 난리가 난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자들은 지금까지 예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예수님과 함께 움직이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광풍을 만났으니 급히 예수님을 깨운 것입니다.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놀랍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도 이런 불안한 장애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데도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두려운 것입니다. 죽게 될 것 같은 위기가 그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문제가 안 생길 것인데도 혼자 두려워하며 호들갑을 떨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면 되지? 기도하면 되는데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면 될 것인데 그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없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때 주님이 제자들의 깨움에 일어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믿음은 어디에 있느냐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많이 자라났습니다. 제자들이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저의 신앙이 하늘을 치솟는 것처럼 신앙이 성숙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 내가 신앙이 너무너무 좋구나. 내 신앙이 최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이 제자들에게 있었습니다. 혹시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안에도 내 신앙이 지금 최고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는 분들은 없습니까? 제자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아주 큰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제자들이 인생의 위기를 딱 만나니까 불안한 마음이 제일 먼저 드는 것입니다. 주님이 바로 옆자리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바로 주님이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알고 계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두려워하고 불안했다라는 사실을 생각해 볼 때 결국 우리의 믿음의 성숙함은 고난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역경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최고의 믿음인 줄 알았는데 인생의 위기를 만나니까 그들의 믿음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들을 향하여 말씀하시기를 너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너 왜 불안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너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위기를 만나서 저와 여러분이 어떤 모습으로 그 위기를 이겨가고 있습니까? 어쩌면 이 말씀을 듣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위기 가운데 있는 많은 성도들이 있을 것입니다.
호들갑 떱니다. 아, 이제 내 인생은 끝났다. 우리 가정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호들갑 떠는 인생으로 우리가 불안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동일하게 묻고 있습니다. 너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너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 아우성치는 믿음의 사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조용히 기도하며 기다릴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조용히 기도하며 기다리는 하나님의 백성, 내 인생에 하나님이 가장 귀한 것으로 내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는 확고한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